일단 저는 해물 이상한 물약, 이상한 물약. 룬은 뭐 먹을까? 얘 룬 뭐 먹을까?
아무거나 먹어.
그럼 나는 탈모의 루. 그다음에 믹스 포션까지 야무지게 먹고. 야야, 이거 눌렀는데 좀 이따 나오면은 억대임. 오오오오.
음.
아, 맞다. 이거 안 먹었다. 킹불, 킹불 안 먹었다. 자, 십. 어, 허리케인. 응? 뭐야, 천만이었어? 아, 백불이었어? 잠깐만, 천상의 물약이 하나 남았어. 나 때문에.
할 거야.
한다.
잠 화면 녹화 안 해야지.
아, 한다.
잠시만. 오케이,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세노.
어때? 왜, 뭐, 오.
황혼 떴어, 망할.
에이.